아무도 찾아올 리 없는 깊은 밤. 카메라에서 전송한 경고 알림에 현관을 바라보는데 현관에는 움직임을 감지한 전등이 켜져 있었고 카메라 화면 속에는 흰 소복을 입은 여자가 무언가에 홀린 듯 현관문을 긁고 있었습니다.
Hey. Hello? Hello? Hey, are you okay?
그녀의 물음에 카메라를 바라보던 여자. 그 순간 여자는 화면에서 사라지는데
If you don't leave, I'm gonna call the cops.
경찰에 부르겠다는 엄포에도 여자는 멈추지 않고
Hey, did you hear me?
천천히 현관으로 나가보지만 여자는 이미 사라진 후였습니다. 문을 굳게 닫고 침실로 돌아가는 그녀. 하지만 다시 문을 긁는 소리가 들리고 문틈 사이로 집 앞을 살피는 순간
Hey, I saw you.
더 이상 참을 수 없던 그녀는 현관에 나서는데 이미 여자는 집 안으로 들어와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찾지 못한 그녀는 침실로 향하고 누군가 지켜보는 듯한 느낌에 다시 돌아보는 순간 여자는 그녀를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등을 켜자 여자는 사라지고 기분 탓이라 생각한 그녀는 잠을 청하려는데 거실에서 들리는 이상한 소리. 카메라를 확인하지만 아무것도 없었고 천장에 매달려 있는 여자를 보지 못한 그녀는 주변을 확인하고 다시 돌아가는데 이번엔 침대 밑에서 소리가 들립니다. 그녀가 침대 밑을 확인하는 순간 여자와 눈이 마주치고 침대 밑으로 끌려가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